배우 조정석, 39, 이 영화 엑시트, 감독 이상근, 로 여름 극장가에 출사표를 던졌다. 사실 그는 지난해 말 개봉한 영화 마약왕, 감독 김인구, 올해 초 개봉한 뺑반, 감독 한준희, 보다 먼저 엑시트를 선택했다. 조정석은 시력 수술을 한 뒤 엑시트의 시나리오를 받았다고 털어놨다. 그는 실눈을 뜨고 읽었더니 재밌었다고 말했다. 가스라는 소재 자체도 독특하게 다가왔다고 선택 이유를 밝혔다. 엑시트는 유독가스로 뒤덮인 도심을 탈출하는 청년 백수 용남, 조정석 분과 대학 동아리 후배 의주, 이민아 분의 기상천외한 용기와 기지를 그린 재난 탈출 액션 영화다. 조정석은 극중 용남으로 분했다. 용남은 대학 시절 왕성한 산악부 활동 덕에 자타공인 에이스로 통했지만 취업에 실패하면서 짠내 폭발 백수 인생을 면치 못하는 인물이다. 좋은 반응 보고 건축학개론 때 생각났어요. 조정석은 엑시트 언론 배급 시사회 당시 완성된 영화를 처음 봤다고 털어놨다. 시사회가 끝난 뒤 배우들끼리 분위기가 좋은 것 같다고 말했다고 했다. 그래서 기분이 좋았고 놀랐다고 했다. 사실 언론 배급 시사회 때 완성된 영화를 보면 긴장을 많이 하게 돼요. 영화를 보는데 주변에서 큰 웃음소리가 들려서 긴장이 풀렸던 것 같아요. 건축학개론, 감독 이용주, 때가 생각이 났어요. 제게는 건축학개론이 첫 영화였는데 제가 나올 때마다 웃어주시니 몸둘 바를 몰랐었죠. 반응이 어떤지 파악하려고 주변을 많이 보는 편인데 반응이 좋은 것에 대해 놀라웠어요. 조정석은 엑시트로 성수기 극장가에서 관객과 만나기에 긴장감과 부담감이 있다고 솔직하게 털어놨다. 그러면서 좋은 반응이 이어져 기대를 하고 있다고 너스레를 떨었다. 그는 엑시트 시나리오를 보고 손에 땀이 날 정도로 재밌었다고 밝혔다. 드라마 질투의 화신 끝나고 시간이 나서 시력 수술을 했어요. 집에서 쉬고 있는데 친분이 있는 류승완 감독이 엑시트 시나리오를 전해주고 싶다고 하셨어요. 그래서 시력 수술을 해서 시나리오를 못 읽는다고 말했는데 그때 봐야 하는 영화라고 하셨어요. 그 말이 재밌었어요. 실눈을 떠서라도 시나리오를 읽겠다고 하고 읽었는데 너무 재밌었어요. 이야기가 심플하게 몰아치면서 딱 끝난다는 게 신선했어요.
정말 재밌지 않았으면 저한테 주시지도 않았을 것 같아요. 웃음. 조정석이 작품을 선택하는 기준은 딱 두 가지다. 마음과 변주. 그 중에서도 변주는 자신의 끝없는 욕심이라고 말했다. 그는 마약왕, 뺑반보다 엑시트 출연을 먼저 확정했다고 말했다. 다른 작품보다 엑시트를 먼저 선택한 이유는 무엇일까? 제가 예전에 댄스 뮤지컬을 많이 했었어요. 딱 끝나고 나니 춤을 추고 신나는 작품을 해보니까 정극을 하고 싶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렇게 정극을 찾게 되고 심지어는 심각한 정극을 찾게 됐더라고요. 그 다음에 정극하고 공연을 하니 톡톡 튀는 로맨틱 코미디가 하고 싶는 생각이 들었어요. 엑시트는 마약왕, 뺑반보다 오래전에 선택했어요. 우연치 않게 그렇게 된 것 같아요. 개봉 시기 등을 고려해서 선택한 건 아니에요. 작품이 재밌었기 때문이죠. 그래서 그만큼 빨리 선택했던 것 같아요. 아끼는 작품이 많지만 엑시트는 정말 만족스러워요. 조정석은 엑시트를 통해 임윤아와 첫 호흡을 맞췄다. 그는 평소 걸그룹 소녀시대의 팬임을 공공연하게 알려왔던 바 있다. 첫 호흡을 맞춘 임윤아에 대해 정말 놀라웠고 똑똑한 친구라고 칭찬을 아끼지 않았다. 저는 상대방과 어떻게 연기를 하는지, 저와 어떤 앙상블을 이뤄낼지, 어떻게 시너지를 만들어낼 것인지에 대해 집중을 하는 편이에요. 대화도 많이 하는 편이죠. 그런 가운데 윤아 씨와 호흡을 맞췄을 때 제 느낌은 놀라웠어요. 명석하고 영민하고 똑똑한 배우이며 자기 것을 만들 수 있다는 게 놀라웠어요. 많은 후배들이나 동생들과 같이 연기하거나 보면 자기 것으로 만드는 게 쉽지 않을 때가 있어요. 윤아 씨는 훌륭하게 하더라고요. 엑시트 이후의 작품들이 기대가 돼요. 조정석은 엑시트를 보는 관객이 재밌게 봐줄 것 같다며 기대감을 드러냈다. 그러면서 재밌는 이야기를 들으면 보여주고 싶고 전해주고 싶은 게 사람의 마음이라고 말했다. 그는 엑시트 작업에 대해 만족감을 나타냈다. 절제하고 싶은데 제 마음을 있는 그대로 말씀드리고 싶어요. 아끼는 작품이 많고 소중하고 다 좋아요. 그중 엑시트는 정말 만족스러워요. 이상근 감독님이 정말 잘 찍어주신 것 같아요. 고생도 많이 했고요. 웃음, 고생을 많이 한 작품이 아련한 게 있어요.
클라이밍은 어깨에 무리가 많이 가는 운동이에요. 어깨 부상을 당하고 병원 다니고 찜질하면서 엑시트를 촬영했어요. 완성도가 떨어지는 작품도 아니고 개인적으로 정말 만족하는 작품이에요. 조정석은 엑시트에 대해 시원한 영화라고 정의했다. 시원하기에 여름과 잘 맞는 영화라고 표현했다. 촬영하는 동안 고생도 많이 했지만 정말 만족스러운 작업이었다고 강조했다. 그와 인터뷰를 하는 내내 기대감과 만족스러움이 고스란히 전해졌다. 엑시트는 전체적으로 시원한 느낌이에요. 재난 영화임에도 시원하죠. 그래서 여름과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단순한 접근이긴 하지만 여름에는 시원하고 싶잖아요. 영화 카피도 올 여름에는 엑시트예요. 성수기 시장은 처음이라 긴장, 부담이 되지만 반응이 좋은 것 같아 흥행에 대한 기대를 좀 하고 있어요. 물론 1000만 관객은 하늘이 내려주는 것이기에 기대는 없어요. 다만 엑시트가 많은 분들에게 재밌게 알려져서 흥행했으면 하는 기대감은 있어요.